루시법 자체는 그런 법이 만들어지면 좋겠죠. 동물들을 위한 법이니까, 개를 위한 법이니까. 근데 내용이 너무 잘못됐다는 거예요. 일 년부터 오 년까지만 번식을 해라. 규칙이 지키면서. 아, 대형견들은 두 살, 세 살 돼서 번식이 시작되는데 잘못됐다는 거예요. 횟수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 육 개월 이상의 강아지만 입양을 보낼 수 있다. 그 문제라는 거예요. 사회화 시기를 이미 지나버려서 되돌릴 수 없는 잃어버린 시간이 되어버린다고요. 사회화 시기에 사회화를 시켜야 되는데 그 시간이 사람으로 치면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시절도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엄마랑 살고 어린이집도 가고 유치원도 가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도 가야 되는데 갑자기 대학생 때 부모를 만났어. 어떻게 되겠어요? 나하고 평생 살 부모를 사회화가 시작될 시기에 만나는 게 아니고 청소년기 시기에 만나는 거예요. 사회화가 끝난 청소년기 시기에. 사람의 가치관은 훨씬 더 나이가 들어서 형성이 되지만 개의 사회화 시기는 아직 끝나버린다고요. 공장 공장 그러면서 막 성견될 때부터 하라는 건가? 그러니까요. 자기들이 강아지 공장이라고 이야기하고 강아지 공장을 없애야 된다고 이야기하면서 한 살 때부터 교배시키라는 건 아직 성숙이 덜 된 개체를 교배를 하라는 거예요. 나는 그렇게 하기 싫어하면 늦게 하면 되겠죠. 근데 늦게 할 수 없게 만들어놨잖아요. 왜? 왜? 다섯 살 안에 끝나야 되니까 내가 한 살 때부터 하기 싫어도 할 수밖에 없게 만들어놨잖아요. 학대를 무조건 하게끔 만든 법이에요. 공장 공장 그러면서 막 성견 되자마자부터 한 살 때부터 교배를 해라고 한 거다. 왜냐하면 다섯 살 안에 번식이 끝나야 되니까 다섯 살 이후에는 못하게 하니까 할 수 없이 한 살 때부터 할 수밖에 없게 만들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게 문제인데 그게 아무렇지도 않게 하는 것 자체가 개에 대한 전문성이 없다는 거죠. 강아지 공장 공장 하면서도 아무런 전문 지식 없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죠. 누가? 동물보호단체, 그러니까 법안을 발의한 국회의원들, 위성곤 의원하고 한정애 의원하고 기타 등등의 의원들이, 근데 거기 의원들이 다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이에요. 발의하고 찬성한 인간들이 전부 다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들이에요. 거기에 또 국민의힘 국회의원들 단 한 명도 없어요. 그게 뭐냐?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들은 모르면서 루시법을 악법으로 만들고 있고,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은 관심조차도 없고, 더 좋다는 게 아니에요. 관심조차도 없다는 거예요. 국힘에서는 관심도 없고 더불어민주당에서는 법 하나 발의해보려고 그게 악법인데도 밀어붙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국개의원이라는 말이 나온 것 같아요.